이번에 가져온 물건은 가면라이더 세이버에서 나오는 ENTRY GRADE 가면라이더 세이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에이와이피오 에니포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 제가 가져온 물건은 뭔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네, 가면라이더 제로원 때 제가 했었던 프라모델이 있었죠. ENTRY GRADE 가면라이더 제로원이죠. 이걸 했었던 시리즈가 ENTRY GRADE 시리즈인데 가면라이더 세이버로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이번에 가져온 물건은 가면라이더 세이버에서 나오는 ENTRY GRADE 가면라이더 세이버입니다. 우! 네, 이런데요. 자, 이거는 한국에서도 정식 발매를 했기 때문에 반다이 샵이라든지 뭐 아니면은 건담 베이스 그런 데서도 팔고 있으니까 사실 분은 거기서도 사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entry grade라고 이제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간단하게 완성시킬 수 있는 프라모델로 새롭게 나온 브랜드입니다. 네, 그럼 바로 한번 보도록 하죠. 네, 보시면 여기 프라모델이라고 적혀 있고요. 가면라이더 세이버가 멋있게 그려져 있죠. 니퍼 필요 없고요. 색칠하는 거 필요 없고 삼십육 파츠로 이렇게 돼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러너들이 이렇게 있고 가면라이더 세이버 모습이 이렇게 있죠. 너의 손으로 가면라이더 세이버를 만들어라 라고 적혀져 있고요. ENTRY GRADE 쓰리 에이지, 네, 세 살인가? <laughs> 근데 여기 대상 연령 팔 세 이상이죠. <laughs> 자, 그리고 가면라이더 세이버, 가면라이더 세이버 적혀있고 반다이 로고가 그려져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이렇게 러너 빌드 해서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게 써져 있고요. 뭐 굳이 볼 필요는 없겠죠. 왼쪽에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를 보시면 이렇게 멋있게 세이버와 아까 똑같이 적혀있던 게 적혀져 있고요. 그리고 위에를 보시면 똑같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위아래는 똑같네요. 자, 그럼 바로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빤! 네, 러너들을 다 빼고 박스는 안에 넣어두도록 할게요. 자, 설명서와 러너가 이렇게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프라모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러너라고 부르죠. 이게 파츠가 얼마 없어요. 여기서도 적혀 있었지만 파츠는 삼십육 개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스티커와 함께 이렇게 있죠. 스티커는 눈과 칼과 이렇게 벨트 같은 부분에 이렇게 있네요. 스티커가 상당히 자세하게 돼 있긴 해요. 여기 브레이브 드래곤 제대로 표시가 돼 있죠. 오케이. 자, 그러면은 설명서를 보면서 만들어야겠지만 굳이 볼 필요가 있을까요? 네, 애니포는 봐야 됩니다. <laughs> 자, 이렇게 펼쳐놓고 하나씩 뜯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비닐을 뜯고, 자, 비닐을 뜯고, 네, 이것도 비닐을 뜯고, 오! 파츠가 얼마 없다는 게 정말 마음에 드네요. 이렇게 해서 뜯고. 자, 이렇습니다. 스티커 러너들 에이 원, 에이 투, 그리고 너는 뭐냐? C. 자, B, C. 이렇게 프라모델 만들 때 팁 중에 하나가 이렇게 순서에 맞춰서 이렇게 해놓으면 어, 나중에 뭐가 뭔지 알기 쉬워서 금방금방 조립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죠. 자, 첫 번째 여기 일, 아타마라고 돼 있죠. 아타마는 뭐다? 머리다. 그럼 머리부터 하라고 돼 있으니까 머리부터 하도록 할게요. 비 구, 비 팔, 어, 비 구, 비 팔을 하도록 하죠. B랑 구랑 비 구, 비 팔 이거네요.
오! 자, Entry Grade의 가장 큰 장점, 똑 하면 뚝 떨어집니다. 아주 좋아요. 그리고 이거를 연결한 상태에서 이거 바로 합체시키라고 하네요. 자, 이렇게 똑딱, 아, 흔들리지 마, 흔들리지 마, 딱 됐고요. 자, 이, 상, 이 상태에서 에이 일, 에이 일에 사를 놓으라고 하네요. 이거네요. 자, 이게 점점 어떻게 가면라이더 세이버가 돼가는지 보시는 것도 뭐 적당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꼽고, 네, 이렇게 됐고요. 자, 이제 에이 일의 칠 부분, 칠이 뭐야? 이거구나. 이렇게 하면 똑 하고 뺀 다음에 여기다가 스티커를 붙이라고 하네요. 스티커라면 이거겠죠? 이거네요. <laughs> 아니야, 이제 보니까 세이버 이 부분이 칼이었지. 맞아 맞아, 머리 부분이 칼이었어. 이렇게. 아! 원래 이 Entry Grade가 니퍼 필요 없이 나온 그런 모델이기 때문에 니퍼 필요 없습니다. 실질적으로도. 이렇게 하고 나머지 반대쪽도 이렇게 붙여주고요. 엔트리는 아주 쉽게 뚝딱뚝딱 부러집니다. 역시 프라모델의 대가 반다이 아니랄까봐 잘 맞는 것 중에 하나예요. 자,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제 ENTRY GRADE 프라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갖고 놀 수 있는 뭐 건담 프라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좀 그런 거죠. 피규어를 만드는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피규어를 만드는 느낌이에요. 여기다 꼽으면 이렇게 머리 부분이 이렇게 완성이 됐죠. 그리고 씨 삼이 어딨냐? C가 이거지. 씨 삼이면 이거다. 뚝! 자, 씨 삼은 이렇게 돼 있어서 여기 왼쪽에다가 얼굴을 착 붙이면 오! 이렇게 되네요. 오, 점점 얼굴이 완성이 돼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에이 이가 어딨냐? 에이 일에 이네요. 아, 여기 있네. 에이 일에 이, 그리고 에이 일에 일. 자, 이렇게 하고, 그리고 에이 일에 이 하고 뜯으면 됐고요. 자, 에이 일에 이는 왼쪽에 붙이고, 이게 뭔가 좀 다르네요, 또. 오, 약간씩 다르군요, 이게 나오는 게. 근데 왜 안 꼽혀지냐? 이쪽. 이게 이쪽. 맞나? 아! 아, 이게 떨어지고 난리야. <laughs> 이거 맞는데? 오, 맞잖아. <laughs> 잠깐만, 큰일 날 뻔했다. 오, 오, 씨, 큰일 날 뻔했다. 어우, 떨어지네. 오, 이거네요. 오, 오. 자, 그리고 스티커를 붙이라고 하는데, 아, 이거 뭐 이렇게 많아. 아, 밑에 걸 먼저 붙이라네요. 어? C를 골라서 붙이라는데요? 이렇게 나눠서 붙일 수도 있고, 한 번에 붙일 수도 있고. 그냥 큰 거 하나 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그죠? 큰 거 하나 붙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왜냐면 그게 이어져가지고 안 뜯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난 큰 거로 갈게요. 하나짜리로 가겠습니다. 뭐 하나가 찢어지면은 하나 더 하면 되지 뭐. 이렇게. 제가 큰 거 하면 퀄리티 제가 더 좋습니다. 내가, 내가 더 잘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애니포는 할 수 있다. 애니포는 할 수 있다. 애니포는 할 수 있, 애니포는 못한다. <laughs> 아, 이게 안 되네. 아이고, 이게, 아이고, 이게 이 부분이, 아유, 이거 왜 따로 해놨는지 알겠네요. 이 부분이 이게 안 꺾이네. 이렇게 돼가지고, 어, 안 꺾이네요, 이게. 아유, 이런. 망했네. 아, 이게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된다고 미리미리 말을 해줘야지, 이거를. 아, 구리잖아. 이거 봐. 아!
아! 심지어 이 와중에 떨어졌어. 이거 좀 이상하지 않아요? <laughs> 아이, 너무 이상하잖아. 네, 이거 말고 다른 거 붙일게요. 그냥 나눠져 있는 거 붙일게요. 퀄리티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 밑에 거 먼저 붙이랬으니까 밑에 거 먼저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스티커, 아! 머리 겁나 나오네. 이렇게 스티커를 붙이면 오케이. 그래, 이렇게 돼야지. 아, 역시 에니포 잘 붙이네. 역시 애니포는 다릅니다. 뭔가 달라도 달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역시 애니포는 스티커를 잘 붙이는 사람인 것 같아. 아님 말고. 아닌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 왜 이래? 잠깐만. 아, 이거, 이, 아, 이 부분 진짜 붙이기 너무 까다롭네, 이거. 야, 이게 어떻게, 이게 어떻게 쓰리에이지야. 아, 이 스티커 붙이는데 시간 다 가겠다, 야. 아, 됐다. 어, 아, 이제 좀 낫네. 아, <laughs> 진짜. 아, 쌩고생하네, 쌩고생해, 애니포. 됐어, 됐어, 됐어. 아, 아까보단 낫다. 아, 됐어, 됐어. 몰라, 됐다고 해. <laughs> 이제 하나 붙여놓고. 오케이. 이 조그만한 거는 쉽게 붙일 수 있다니까. 마침 제가 손톱도 약간 길어가지고 아주 좋네요. 아, 이런 거 아주 식은 죽 먹기지. 역시 애니포는 이런 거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사람인가. 오케이, 됐다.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삐뚤어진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스티커의 대가 애니포가 이렇게 무너지는 건가? 아이, 못해먹겠네 이거. 몰라, 됐다고 해. <laughs> 다음! 자, 미기우대 오른팔 에이 투 십삼이랑 에이 투 십이, 에이 투 십삼이랑 에이 투 십이. 오케이, 똑딱 해가지고 합쳐. 이렇게 해가지고 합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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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쳐. 자, 에이 투 십일이랑 에이 투 십, 에이 투 십일이랑 에이 투 십. 오케이, 우리 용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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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머리. 에이 투 십일이랑 에이 투 십 합체, 합체. 됐다. 자, 이제 눈깔 붙입시다. 눈깔! 눈깔, 눈깔! 아씨, 뭐 눈깔이 다 이래. 아, 겁나 작아. 아, 기분 나빠. 나 이런 작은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 됐다, 됐다. 손톱 신공! 우후! 역시 애니포 잘 붙인다니까. 다음, 면봉 따윈 가지고 있지 않다! <laughs> 사실 있는, 있긴 한데 밖에 있어서 못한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면봉 없어도 내 손으로 한다. 나의 손가락 살이 면봉이다!
나의 손가락 살이 면봉이다.
<laughs> 됐고요. 이제 이거를 팔을 이렇게 두고 왼팔하고 여기다가 이렇게 꼽으면 된다고 합니다. 오케이. 오! 멋있는데! 자, 그리고 왼팔 똑, 딱 합체 하면 오케이, 됐고요. 자, 왼팔 오른팔 전부 만들었습니다. 완벽하죠, 역시. 자, 그리고 이제 보디. 아, 잠깐만, 이거 있네요. 오른쪽 다리 먼저 만들었어야 됐네. 비 십 에이 이 구, 비 십이 뭐죠? 이거 비 십 그리고 에이 이십구 이겁니다. 합체! 자, 바로 이렇게 합체를 해버리죠. 그리고 비이, 그리고 비이면은 이거겠네요. 똑! 짠! 오케이, 됐어요. 어? 이건가? 아, 이거네요. <laughs> 어우씨, 발목 어긋났었었네. 자, 됐고요. 자, 이제 보디. 보디는 뭐다? 몸체죠. A, 초롱초롱한 눈. 에이 원에 팔, 그리고 에이 투에 십오. 어머, 어머, 이것도 그 부분입니다. 어머, 어머, 어머. 너무 튼실한 것 같아. 자, 우리 튼실한 그 부분. 자, 튼실한 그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에이 투 십사. 이거네요. 자, 이렇게 해서 뽑으면 되고, 에이 투 십사에 스티커 C를 붙이라고 하네요. 가운데에 십일을 붙이고, 자, 어머, 아니 이 부분은 <laughs> 아니 이 부분은 중요한 부분 아닙니까? <laughs> 잠깐만. 됐고요. 자, 됐고, 그리고 이제 이 부분에서 십칠, 이 부분에서 오른쪽만 십칠만 붙이라네? 왜 십칠만 붙이지? 나중에 발 붙이고 붙이는 건가? 자, 이렇게 해서 이 부분만 이렇게. 왜 이쪽만 붙이라고 하는지 모르겠네요. 나머지 양쪽에는 나중에 완성된 다음에 붙이는 건가 봐요. 이렇게 하고, 오케이. 그리고 손으로 눌러주면 깔끔. 아! 비 십일. 자, 비 십일. 똑깍. 자, 여기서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 아! 아, 또 떨어졌어. 아, 떨어지는 거 진짜 싫어. 자, 이제 윗부분에 이렇게 해두라는데? 아, 이쪽인가? 오케이. 오, 이렇게구나. 오, 좋아요, 좋아요. 자, 그리고 에이 일에 삼. 이거네요. 에이 일에 삼. 오케이. 이거를 에이 일에 오와 함께, 이 부분이죠. 이거와 함께 이렇게 상태에서 에이 일에 오를 이렇게 넣고요. 그리고 에이 일에 삼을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렇게 하라는 건가? 오! 오! 좋네요. 음, 오케이. 됐습니다. 오, 완벽한 왼쪽 오른쪽이 생겼어요. 어머. 자, 이게 끝이고 이제 뒤쪽을 봅시다. 이제 왼쪽 발이네요. 에이 일 그리고 비 원 다리, 그리고 비 십이. 오호호호. 이걸 이렇게 낀 상태로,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꼽으면 된다고 합니다. 오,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군요. 자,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씨 사를 씨 사, 씨 사 이거다. 똑깍 하고 여기다 벨트 부분이겠네요. 맞네요. 이렇게 꼽아주면 됐고요. 오! 자, 그리고 왼쪽 바디 부분이죠. 이렇게 해가지고 오! 됐고요. 이제 여기서 이제 스티커를 이 부분에 이 스티커를 뜯어서 여기 왼쪽에다가 붙여주면 돼요. 이렇게. 아, 아 이런. 아! 야, 그는 할 수 있다. 애니포는 할 수 있다. 애니포는 가능하다.
야! 하하! 이렇게 또 해버리는 만능 애니포, 만능포라고 하죠. 어, 오랜만에 들어보네. <laughs> 후, 힘들었다. 깔끔한 거 봐. 깔끔한 거 봐. 아마도. 자, 그리고 다음 씨육과 씨칠. 씨육과 씨칠. 그래서 이 몸통 부분에 씨칠을 이 부분에 꼽고 씨육은 이 부분, 아! 이 부분에 이렇게 꼽으면 됩니다. 오! 뭐가 있어 보여! 오케이. 이제 팔! 오른손이네, 오른손. 팔이 아니고. 자, 씨투, 씨오. 아, 씨투도 씨투하고 씨일을 합치는 거네요. 자, 씨투, 씨일 하고 이렇게 합쳐주고. 맞나? 어, 좋아. 오, 손 냈어요, 손. 오! 자, 그리고 이거는 오! 가인켄 레카입니다, 여러분. 열화. 자, 아무리 봐도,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절대로 여기에 들어가지 않는 소드라이버죠. <laughs> 소드라이버인데 이렇습니다. 지금 원래는 이리, 여기까지 들어가는 건데 이렇게밖에 어, 땡기면서 커진다고 봐야 돼요. 자, 그리고 이것도 여기다가 이렇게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어주고요. 오케이. 자, 이제 우리 성검 소드라이버 화염검 열화 스티커를 붙여줘야죠. 열화 스티커를 붙여줘야 되니까 이십삼과 이십이 이거네요. 이렇게, 어, 이렇게 이 부분에다가 화염검 열화를 붙여주면 됩니다. 하, 애니포는 딱 한 번 보면 바로바로 이렇게 붙일 수 있어. 아마도. 됐다, 됐다. 핫! 나에겐 면목 따위 필요 없다! 오, 우와! 와, 쩔어! 순식간에 입체감이 생겼어요. <laughs> 역시 애니포, 애니포의 손가락은 만능손. <laughs> 자, 다음. 그리고 이제 자, 칼을 여기다가 이렇게. 어, 저, <laughs> 어, 씨. <laughs> 손에 자국 난 거 봐. 얼마나 세게 눌렀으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생각보다 이쁘다. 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자, 이제 바디 부분에 이제 합체를 할 때가 됐죠. 이쪽 부분을 합체를 하고, 따란. 그리고 이쪽 부분에 다리를 낍니다. 따란. 오, 오, 오. <laughs> 여기까지. <laughs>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제 또 스티커 실. 아, 실이 이렇게 돼 있어. 아, 너무하네, 이거 진짜. 실을 <laughs> 붙이도록 할게요. 아, 이 정도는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걸 내가 붙이라고? 우와, 씨, 한 번에 붙여버렸어. 우와, 오, 깔끔한 거 봐. 자화자찬하는 애니포. 이러다 나중에 또 한번 대통 당하죠, 또. 우와, 미쳤다. 애니포 실력 봐. 오, 오. 자, 다음 이 부분. 그리고 이렇게 내려오는 부분이죠. 이제 이거 허벅지, 아이고, 이거 밑, 다리 부분이네, 이거. 내가 다리 부분 모르고 먼저 했네. 이거 먼저 하면 안 되는데. 아, 이게 뭐야. 그냥 하죠. 아, 이쪽이 아닌가? 어디 붙이는 거지? 맞는데? 어, 밑에 이십 맞아요. 근데 왜 이렇게 돼 있지? 아, 이게 이렇게 되는 거구나. 꺾여 있는 부분에 맞춰야겠네요. 이 부분에. 어, 이 부분에 이렇게 맞춰서 얘가 스티커가 꺾이게 만들어야 되네. 아마도 맞을 거예요. 아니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아마도 맞을 거예요. 됐다. 제발, 제발, 제발 한 번만에 성공해줘. 제발. 그는, 그는 가능했다. 그는 성공했다. 오케이.
아, 아 힘들어. 나 스티커 붙이는 거 지겹다. <laughs> 오케이, 됐다. 이거를 손으로 눌러주면, 역시 나의 손가락은 대단해. 다 눌려, 다 눌려. 이게 안 눌릴 것 같은 것도 다 눌린다. <laughs> 나에게 면봉 따위 필요 없다. 기껏 이렇게 기껏 다 붙여놨는데 또 없어지면 기분 나쁘지 또. 그죠? 오케이, 얼마 안 남았어. 오케이, 오케이. 하, 됐다. 아, 됐다. 아, 아 힘들었다. 제일 힘들었다. 여기 지금 여기 지금 하는 것 중에 제일 힘들었다. 자, 이제 나머지 왼쪽 부분 꽂고 됐습니다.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어 팔을 꼽는 게 아니고 비 사, 비 오, 비 삼을 또 꼽아야 되네요. 아, 이런 망할. <laughs> 네, 여기 하고 이게 벨트죠. 소드라이버. 그리고 이게 비 사, 비 오. 오케이. 자, 비 사가 오른쪽이고 비 오가 왼쪽이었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꼽고, 어 맞아, 이거예요. 이거 이거. 렛가 바토 하는 거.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꼽아가지고 이제 필살 그거 하는 거죠. 독파. 오케이, 됐고요. 자, 이제 소드라이버 꼽기 전에 스티커를 붙여줘야 돼요. 자, 스티커는 우리의 우리 책 일 책 부분에 책 브레이브 드래곤 그리고 소드라이버 황금 부분, 오케이, 붙여주도록 할게요. 자, 애니포의 손은 누르면 입체가 돼버린다. 간다! 입체 완성! 됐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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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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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 만들었어. 오케이, 다음 책. 이거를 이렇게, 오케이, 책 됐고요. 마지막 이 스티커 이걸로 끝이다. 어, 스티커 스티커 버려버려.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오케이, 됐습니다. 어, 완벽해. 오, 잘 만들었어. 자, 이제 꼽도록 합시다. 벨트 소드라이버. 오케이, 됐고요. 자, 이제 왼쪽에다 팔을 꼽고, 그리고 오른쪽에다가 팔을 꼽고, 내 쪽에서 보면 오른쪽이죠. 자, 됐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가리, 대가리 어디냐? 머리를 한번 꼽아보도록 할게요. 쭉! 자, 네, 이렇습니다. 이렇게 가면라이더 세이버 엔트리 그레이드가 완성이 되는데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생각보다 잘 만들어져서 아주 기분이 좋네요. 저는 괜찮은 것 같은데 다른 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근데 약간 뭐라고 할까? 비율이 약간 그 뭐라고 하지? 그 하체가 좀 짧은 것 같지 않아요? 하체가 좀 짧은 것 같은데 아닌가? 제로원도 비슷한가? 제로원도 비슷하네. 근데 제로원은 얼굴이 작아가지고 비율이 괜찮은 것 같은데 이상하게 세이버는 약간 뭔가 짜리몽땅한 느낌이네요, 다리가. 아무튼 뭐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 손은 일반 손이 있고 칼손이 있어서 칼 할 때는 빼고 이렇게 일반 손으로 변형이 가능해요. 다만 근데 이 손 꼽는 데가, 이거 이 손 꼽는 데가 너무 약해요. 그냥 쏙 빠져요. 똑 빠져요. 이거 이렇게 해도 되는 건가? 잘못 만든 것 같은데 너무 잘 빠져요.
또? 아무튼 뭐 그런 식으로 됐기 때문에 약간 좀 위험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세이버가 이렇게 되는 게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주먹을 빼고 다시 칼로 바꾸는 게 가능합니다. 이렇게요. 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포즈를 취하고 있는 거죠. 근데 포즈라고 해봤자 어차피 다리는 안 움직여요. 발목은 움직이는데 다리는 안 움직이고 발목하고 팔만 이렇게 움직입니다. 어, 이 정도가 전부. 어, 봐봐 봐봐 봐봐, 이렇게 빠져버린다니까. 자, <laughs> 이렇게 빠져버려가지고, 자, 아무튼 예, 이렇습니다. 이렇게 돼서 이런 게 가능한데 이러면 멋이 없잖아요. 어, 너무 멋이 없으니까 적당히 이렇게 내려주는 게 역시 멋이겠죠. 그리고 우리의 초롱초롱한 우리의 브레이브 드래곤 눈동자. 자, 이렇습니다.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오, 좀 멋있다. 이렇게 갑자기 하니까. 네, 이렇게 해서 ENTRY GRADE 프라모델이죠. 가면라이더 세이버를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상당히 이쁜 것 같은데 이것도 잘 나왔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씀드릴게요. 얘네는 완성시킨 다음에 뭐 포즈 취하고 그러라고 노는 애들이 아니고 간단하게 말하면 피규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피규어를 이렇게 세워두는 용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포즈가 똑같아가지고 약간 애매하긴 하네. 제로원 거 그대로 소체 쓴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네요. 진짜 제로원 거 그대로 써버리는 듯한 느낌이어가지고 팔 들게 하고 한 그 정도. 뭐 아무튼 그런 거겠죠? 괜찮습니다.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그럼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의 에이엔와이피오 애니포였습니다. 나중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아, 빠졌다. 바이바이. 아, 팔 빠졌다.